하요하요.
어, 파밍지간 거리가 멀어가지고 시간 대비 수익으로 치면 그냥 그렇게 맛있는 맵은 아니야. 제가 그래서 우드를 잘 안 오잖아요. 그쵸, 우드도 택시 탈출하면 스폰 장소 어디냐에 따라서 빠르게 탈출을 가능하긴 해. 근데 확실한 거는 맛있진 않아. <laughs> 그냥 살아서 나가면 다 돈이 되는 것 뿐이지 맛있진 않아. 여러분들 그 제가 등대 파밍 보여줘도 알겠지만 등대만큼 맛있는 곳은 없어. 여기 이미 누가 털었네. 뉴비네. 뉴비네. 왜 왔다 갔다 하지? 이십육. 아, 뭐 보험 처리하는데? 친구 장비 보험 처리하고 있는데? 여기네. 에무네. 열화상이네. 잘 먹을게. 한 명이 더 있네? 얘도 뉴비인데?
울트라 노이즈는 또 뭐야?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나 했더니 보험 처리라는 거였구나. 근데 왜 여기서 여기로 다시 내려왔지? 시체가 이 근처에 있나? 여기까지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왔다 하던데 시- 뭐 여기 시체가 있나? 왜 왔다 갔다 했지? 피 따라가 보자고? 피가 어디 있는데? 이거야? 이건 내가 맞춰가지고 난 피고, 이거는 내가 맞춰서 난 피고. 위에서 템을 떨쳐주면 밑에서 보험을 쳤다고? <laughs> 그럴 수도 있겠네. 근데 그래서 보이지 않았을까, 내 눈에? 위에서 서 있는 거? 아무튼 시체 한번 찾아봅시다. 여기 있네. 뭐야? 레모네이드가 하나 더 있잖아. 그럼 죽은 사람이 한둘이 아니네? 여기도 시체 있네. 여기서 한 팀이 싸웠나 보다. 피 같은 건 근데 안 남네. 이상하네. 파밍 열심히 했네. 얘가 엠피 세븐 주인이구나. 애쉬를 보험 처리를 해야 되겠는데? 이제 내가 죽으면 되는 건가? 보험 처리하다가.
일단 두 명 죽어 있었고 두 명은 나한테 죽고, 음, 삼 대 일이었던 것 같네요. 열화상을 보험 처리해 준 거 보면 열화상이 자기 친구고 엠피 세븐이 적이네. 여기 이 층,
Вон он, упырь!
여기 말고 저 맞은편, 반대편, 저기 물, 밥. 뭐 여, 여기였나? 여기 지-, 밑에? 홀스 없고. 에이, 총알이야 뭐 좋은 거 주겠어. 그 다음에 또 어디? 어, 박스는 다 확인했어요.
А вот тут друган мой бывал точно.
와, 이거 프레임이 느리니까 안 맞네. 이게 흰색이 보일 때 뛰면 잔상을 쏘는 거거든. 왜냐면 이게 프레임이 안 좋아서. 타르코프는 화면 중앙에 점을 찍어봤자 의미가 없어요.
왜냐면 타르코프는 중앙에 안 맞거든요. 총이 계속 흔들리잖아요. 이 흔들리는 만큼 총구 가운데 안 맞아요. 그래서 예를 들어 내가 여기, 여기를 쏘고 싶어. 지금 내가 줌하니까 바로 여기 에임이 가 있잖아요. 이 정도의 그 경험이 있어야 여기 이렇게 노줌으로도 이렇게 쏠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보면 나는 계속 똑같은 곳에 쐈는데 전혀 총알이 이상한 데 박힌단 말이에요. 총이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. 봐봐. 총이 오른쪽에 움직이니까 오른쪽에 바뀌잖아. 왼쪽에 움직이니까 왼쪽 바뀌고. 근데 이게 이 정도 가까우면 사실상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. 어차피 맞으니까. 근데 이제 멀어지면 이 정도 거리면 얘가 달라지는 거지. 거리가 멀어지면 얘가 달라지는 거죠. 예, 총 흔들리는 거 봐. 어, 이거 움직이면 또 더 많이 흔들려. 그리고 다리 쩔쩍거리면 더 많이 흔들고. 그래서 아까 지향사격은 가까우니까 맞은 거예요. 가까우니까. 점이 없어도 그냥 화면 중앙에 대놓고 맞추면 맞을 거리라서. 하요하요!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